지금부터 인하대병원 심혈관 검사실 검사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심혈관 검사실에서는 심전도 검사, 24시간 홀터 검사, 24시간 혈압 측정 검사, 운동부하 검사, 동맥 경직도 검사, 기립 경사도 검사를 시행합니다. 심전도 검사는 심장 수축에 따라 심장 박동과 함께 발생한 전위차를 그래프로 기록하는 검사입니다. 심장의 전반적 기능에 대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검사 방법은 양팔목, 양발목, 가슴에 전극 10개를 그림과 같이 붙이고 검사합니다. 소요 시간은 5분 이내입니다. 24시간 홀터 검사는 가슴에 심전도 기록계를 부착한 후 24시간 동안 심전도를 기록, 분석하여 부정맥을 진단합니다. 검사를 위해 2일 동안 예약된 시간에 방문해야 하며 기기 부착 후 샤워는 금지됩니다. 환자분에 따라 가려움증이 나타날 수 있으며 소요 시간은 20분 이내입니다. 24시간 일상혈압 측정 검사는 혈압 기록계를 부착하고 자동으로 측정, 기록하게 됩니다. 고혈압 진단, 혈압약 효과 판정에 유용한 검사입니다. 검사를 위해 2일 동안 예약 시간에 방문해야 하며 기기 부착 후 샤워는 금지됩니다. 가급적 소매 넓은 옷을 착용하셔야 하며 소요 시간은 20분 이내입니다. 운동부하 검사는 런닝머신 운동을 진행하며 심전도, 심박동수 및 혈압의 변화를 측정합니다. 협심증, 허혈성 심장질환, 부정맥 유발, 운동 능력 등을 평가합니다. 검사 1시간에서 2시간 전 가볍게 식사를 하고 운동화와 수건을 준비하셔야 합니다. 소요 시간은 30분에서 40분 이내입니다. 동맥 경직도 검사는 혈관을 흐르는 혈류의 속도, 파형 및 압력을 사지의 혈관에서 측정하여 구하는 검사입니다. 향후 심혈관 질환의 발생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 검사 1시간 전부터 흡연을 금지하며 검사 당일 속옷을 착용하셔야 합니다. 소요 시간은 20분에서 30분 이내입니다. 기립경사도 검사는 원인 불명의 실신이나 어지럼증을 경험한 환자에게 실신 증상을 검사실에서 재현하는 검사로 미주신경성 실신을 진단하는 검사입니다. 검사 전 4시간 이상 금식해야 하며 보호자를 동반해야 합니다. 주사실에서 수액을 연결한 후 검사합니다. 소요 시간은 1시간에서 2시간 30분입니다. 원활한 검사 진행을 위해 예약 시간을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일반 심초음파 검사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일반 심초음파란 초음파를 이용하여 심장 내부 구조, 심실의 움직임과 기능 이상 여부를 확인할 수 있는 안전한 검사 방법입니다. 검사를 통해 심장판막증, 심근증, 협심증, 심근경색, 선천성 심질환 등을 알 수 있습니다. 검사 전 평소 복용하시는 약을 그대로 복용하시고 검사 전 금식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대기실에서 검사 전 혈압과 신장, 체중을 측정해주시고 측정 후 출력된 결과지를 지참하여 대기 부탁드립니다. 상의를 환의로 갈아입은 후 대기하시고 갈아입으실 때 속옷까지 완전히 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검사를 시작하기 전 환자분의 성함과 생년월일을 확인합니다.
이는 환자 확인을 위해 필요한 과정입니다. 다음으로 검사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자세는 상의 단추를 풀고 가슴을 노출한 채 심전도를 부착하고 침대에 왼쪽으로 누워주십시오. 검사는 초음파용 젤을 묻힌 탐촉자로 검사를 시행하며 정확한 심장 초음파 영상을 얻기 위해 호흡 조절을 하기도 합니다. 검사자의 말에 따라 숨을 들이쉬거나 내쉰 후 참는 동작을 합니다. 검사 도중 탐촉자로 가슴을 누르는 동작을 할 때 통증을 느낄 수 있도 있습니다. 이는 정상적인 반응으로 탐촉자를 피부에 밀착시키는 과정에서 압력으로 인한 통증입니다. 검사 시간은 30분에서 1시간 정도 소요되며 환자분의 상태나 질환에 따라 검사 시간을 길어질 수도 있습니다. 원활한 검사를 위해 예약 시간을 지켜주시기 바라며 예약 시간에 늦으시는 경우 대기 시간이 발생할 수 있으니 양해 부탁드립니다. 편안하고 안전한 검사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